첫사랑 얘기 해드릴게요. 아, 이 첫사랑은 알았어. 첫사랑 얘기 요거는 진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제 첫사랑이 언제냐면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1, 2학년 그때쯤. 전 남중 남고 출신인데 제가 학원을 그때 다녔어요. 뭐 국영수 다 알려주고 이런 종합학원이지. 저는 어쨌든 남중 남고니까 당연히 여자를 만날 일이 없죠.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는 학원을 가면은 당연히 이제 그때 여자들을 많이 만나게 됐지. 여자를 만날 구실은. 근데 그렇다고 뭐 여자를 만나러 학원을 간 건 아니고, 그때는 어쨌든 인문계 고등학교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하나 정도는 다녀라 이래가지고 학원을 하나씩 다녔는데, 근데 왔다 갔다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또 여자애가 한 명이 눈에 띄는 거야. 귀엽게 생긴 여자애가. 그리고 제가 나름 그 학원에서 인기가 좀 있었어요. 요거는 또 나중에 제 인기에 대해서 썰을 풀겠지만 제가 또 나름 인기가 있었습니다. 예. 뭐 증명할 수도 있어요. 나중에 이건 증명하는 시간은 따로 또 썰을 풀어드릴게요. 요거는 저의 인기에 대해서. 아무튼 그래서 막 가는데 좀 귀여운 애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말 걸고 그랬어. 야, 너는 어디 학교 다녀? 막 이렇게 그냥 말 한 마디씩 걸고 막 그랬어. 예, 저 어디 학교 다니는데요? 막 그러고. 그 당시에는 아시겠지만 그 좀 이렇게 수줍은 게 서로 있으니까. 근데 좀 마음에 드는 거야. 근데 내가 보기에 귀여워가지고. 끝나고 막 집 갈 때도 보니까 우리 집 쪽으로 가고 집 방향도 비슷하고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막 서로 말 걸면서 좀 친해지고 조금 그냥 안면만 튼 사이 정도 된 거지. 그 여자애랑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마냥 또 맨날 그렇게 시덥지 않은 대화만 할 순 없잖아. 조금 가까워지려면 뭔가 좀 구실이 필요하잖아. 여러분들은 뭐 연애 경험이 전무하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그런 구실이 좀 필요하거든요. 대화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뭔가 공통분모나 얘의 어떤 환심을 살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단 말이지. 이 여자의 환심을 살 수 있는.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렇게 보는데, 그 당시에 이제 제 고등학교 때 뭐가 인기가 있었냐면 아이돌. 이 친구가 H.O.T를 엄청 좋아하는 거야. 너 H.O.T 좋아하니? 막 H.O.T 좋아한대. 근데 진짜 여러분들 되려면은 될 사람은 된다고. 마침 뭐가 있었냐면 우리 학교에 나랑 친한 애가 있는데 그 친한 애 누나가 뭐 팬클럽 인천 지부 뭐 지부장 뭐 그런 거야. 인천에 있는 팬클럽 회장이야. 간부. 그러니까 팬클럽의 간부인 거야. 내 친구의 누나가 같은 반에. 그래서 그 친구한테 학교 가서 물어봤어. 야, 니네 누나 뭐 H.O.T 관련된 거 뭐 없니? 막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가 있었냐면 그 뭐 감사 편지 같은 거를 쓰는데 어떻게 돼 있냐면 위에 텍스트는 컴퓨터로 친 거야. 한 해 동안 뭐 감사드립니다. 팬클럽 뭐 회원 여러분들 이렇게 막 해서 있고 간부들이 받은 그 감사장인데 밑에는 H.O.T 5명의 사인이 되어 있어. 근데 사인이 프린트로 된 게 아니라 친필 사인이야. 직접 펜으로 쓴 사인이 5개가 5명께 다 돼 있어. 친필 사인이. 그게 집에 있다는 거야. 누나한테. 야, 그 누나한테 좀 달라고 하면 안 돼? 내가 물어볼게. 그래서 얘가 그냥 다음날 갖고 왔어. 야, 이거 귀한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이 누나는 간부라서 물론 귀한데 더 귀한 게 훨씬 많은 거야. 그래서 나 주라고.
준대. 왜냐면 우리는 뭐 H.O.T 관심이 없거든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거 딱 초대장 들고 이거 어떻게 전달할까 하다가 어떻게 했냐면은 쿨람 스타일로. 야, 너 H.O.T 좋아한다며? 이거 내 받았는데 나는 쓸모없을 것 같아서 너 줄게? 이러고 그냥 툭 던지고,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오다 주웠어? 약간 요런 느낌. 뭔지 알지? 약간 요런 느낌으로 탁 더 가까워진 거지. 얘가 또 만화를 좋아해가지고 그 당시에는 만화 대여점이 한창 또 떠오르던 시절이야. 만화 대여점에 가면은 동네니까, 같은 동네니까 같은 만화 대여점을 다녔어. 그 만화 대여점이 어디냐면은 내 친구 엄마가 하는 만화 대여점이야. 근데 걔도 거길 다니는 거야. 만화 빌리러. 그래가지고 오다 가다 또 마주치고 좀 더 가까워지니까 너 이제 일요일 뭐 하냐? 이래가지고 영화 보러 갈래? 이래가지고 얘가 또 김희선을 좋아했어. 김희선을 좋아했는데 마침 그때 김희선 주연의 비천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. 망했어. 영화는 망했는데 비천무라는 영화가 개봉을 해가지고 그 당시에 또 인천의 자랑 인천 CGV. 그러면 또 코스가 좋은 게 뭐냐면은 인천 CGV까지 가려면 버스를 타고 한 40분 정도 가야 돼. 그러면 버스 타러 같이 가는데 또 얘기하면서 친해질 수 있지. 영화 보면서 또 친해지지. 올 때 또 친해지지. 요런 또 코스. 또 집도 가까우니까. 그래가지고 비천무 보러 가고. 또 영화관 갔는데 영화만 보겠어? 그 앞에 있는 또 오락실 가서 막 게임도 같이 하고 뭐 팝콘도 먹고 그래가지고 좀 더 싹 가까워져가지고 이제 그래서 만났죠. 나중에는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그 친구랑 잘 돼가지고 그 친구가 이제 만화 동아리였어. 고등학교 때 그 친구가 이제 만화 동아리여가지고 축제 때 그 만화 동아리 할 때 가가지고 남자친구니까 이제 가서 걔가 막 그린 거 있어. 팬시 용품 막 이렇게 막 그려. 그럼 그거 사. 그리고 나 고3 때 나보다 한 살 어렸거든? 내가 고3이면 이제 걔가 고2잖아. 어떻게 보면 내가 더 근데 빡세잖아. 내가 더 그걸 거 아니야. 공부 많이 해야 되잖아. 근데 내가 야자를 째요. 야자를 째고 버스 타고 한 40분 가야 돼. 꽤 멀었어. 우리 쪽이랑 반대쪽이라 고등학교가. 집은 비슷한데 고등학교 반대편이라 가지고 고3인 내가 야자를 째고 걔 야자 끝나길 기다려. 같이 버스 타고 집에 가고. 왜냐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이제 고등학생인데 지금이야 다 크면은 뭐 자동차로 드라이브 가고 그러는데 우리는 데이트할 수 있는 게 없잖아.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떻게 했냐면은 단과학원 있죠. 입시학원. 단과 입시학원. 그 당시에 이제 인천에서 제일 유명했던 단과학원이 주안에 있는 정문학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둘이 정문학원 같은 클래스를 이제 또 등록을 해. 나 끝나고 걔가 좀 늦게 끝나. 1시간 정도 늦게 끝나면 내가 이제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또 걔 나오면 같이 집에 가고. 이런 식으로 데이트했어. 어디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 가고 집에 오고 이런 식으로 데이트하고, 주말에는 또 어떻게까지 했냐면은 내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주안에서 끝나고 정문학원에서 끝나면 우리 집까지 걸어갔어. 2시간. 걸어서 계속 얘기하면서. 그게 데이트인 거야. 왜냐면 그 당시에 뭐가 있어.
그렇게 이제 아련하게 정말 순수했던 그게 이제 제 첫사랑입니다. 어떻게 됐냐면은 그렇게 해서 끝이 어떻게 됐냐면 그렇게 잘 만났죠. 잘 만나고 걔가 내 수능 볼 때 있죠. 고3들이 수능을 보고 학교는 쉬잖아. 나 수능 보는 날 아침 일찍 만나서 그 여자애가 나를 수능 보는 학교까지 바래다주고 그랬어요. 근데 나중에 그 대학교 가서 헤어졌어요.
조졌네 이거.
대학교 가면 아시다시피 남중 남고에다가 억압된 고3 생활을 하다가 대학교를 가면 어떻게 되겠어? 막 자유로운 생활. 정신 못 차리지. 끝나고 맨날 술 먹고 막 놀고 막 PC방 제한도 없어. 24시간 있어도 돼. 학교 안 가도 누가 뭐라는 사람도 없어. 막 난리 났지. 막 방탕한 생활. 막 정신 못 차려. 막 MT 가고 막 재밌어. 너무 재밌어. 막 교복 안 입어도 되고 막 너무 재밌어. 막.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멀어져가지고 헤어졌죠. 그러다가 나중에 또 연락이 돼서 저 군대 갔을 때 저 면회도 오고 그랬어요. 이제 어쨌든 너무 어렸을 때 사귀었으니까 그냥 오빠 동생으로 남게 됐습니다. 어차피 같은 동네 살고 이러니까 서로 이제 뭐 하고 사는지는 계속 이제 듣고, 천사가 아니라 서로 이제 뭐 친하게 지낸 거죠. 그래서 막 가끔 얘가, 그러니까 안 사귈 때 이제 친한 오빠 동생인데 가끔 막 자기 힘들다고 뭐 집에 바래다 달라고 그러면은 제가 막 멀리까지 걔네 학교 앞까지 가서 막 데려다 주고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뭐 서로 연애 얘기도 다 알고 그렇게 이제 오빠 동생으로 지냈습니다. 나중에는. 예. 그게 이제 제 첫사랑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 결혼했다고 해서 첫사랑이 없는 게 아니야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첫사랑이 나쁜 것도 아니고, 아니 그렇잖아. 결혼했다고 해서 첫사랑이 없어? 이건 다 거짓말이야. 다 있을 수 있어. 그거를 숨길 필요도 없고 와이프한테 거짓말할 필요도 없어요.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. 결혼했다고 해서 첫사랑이 없어? 뻥이야, 뻥. 근데 놀랍게도 제가 그 친구랑 다시 사귀게 됐어요. 나중에 서로 막 이제 지쳤어. 연애하고 헤어지고 막 이러다가 지쳤다가 이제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. 사람을 다시 처음부터 만나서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고 맞춰가고 조심스럽게 서서히 가까워지고 이런 과정들이 이제 힘들고 지칠 때가 옵니다. 아, 또 연애 경험 없어서 모르지. 아, 느낌을 또 모를 텐데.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의 성격, 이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, 이 사람의 취향, 그리고 나도 조심스럽잖아. 막 할 수 없잖아. 조심스럽게 약간 예의도 차려야 되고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고 이런 과정들이 있지. 이런 과정이 물론 연애의 재미기도 한데 나이 먹고 이런 과정들이 이제 지쳐. 이제 지친다고. 내가 원하는 사람이 아니면 또 헤어지고 다시 리셋되고 막 이런 과정들이 너무 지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나도 지치고 얘도 지친 거야. 서로 간에 연애를 하다가. 그러다가 멀리서 찾을 거 있냐? 나도 얘를 너무 잘 알고 얘도 나를 너무 잘 아는데 그럼 그냥 우리끼리 만날까? 우리 편하잖아. 우리 다 알잖아 서로. 그래가지고 다시 사귀었어요. 한 10년 지나서 다 커서 다시 사귀었어요. 30살 넘어서 다시 사귀었습니다. 이 첫사랑 애랑 다시 사귀었어요. 그리고 결혼을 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결혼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 와이프가 제 첫사랑입니다. 진짜예요. 실화입니다. 거짓말 1도 없고요. 그래서 제 와이프 처갓집이랑 저의 본가랑 바로 앞에 있고요. 제 와이프 고등학교 때 모습 다 알고 있고 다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옛날에 고등학교 때 만났을 때 횡단보도를 걷는데 갑자기 와이프가 저리 떨어져 걸으래. 오빠 저 멀리 가, 멀리 가. 왜? 그러니까 아빠한테 걸리면 혼난다고. 아버지가 엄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의 장인어른이죠. 장인어른이 엄하시다고 걸리면 안 된대. 남자랑 같이 다니는 거. 고등학교 때. 사위가 될지 모르고. <laughs> 장인어른이십니다, 그분이. 근데 여러분들 이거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거든. 여러분들 거짓말하지 마. 첫사랑 아니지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기사로도 있습니다. 고교 첫사랑과 27일 결혼. 이 당시에 또 이렇게 기사까지. 오늘의 결론. 첫사랑은 이루어진다. 여러분들의 마음이 변해서 그렇습니다. 첫사랑과 결혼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행복합니다, 여러분들. 숨길 과거가 없어. 왜냐면 다 알아. 서로 다 알아요. 제가 누굴 만났는지도 알고 제 와이프가 누굴 만났는지도 다 알아. 다 알아요. 그래서 저는 첫사랑과 결혼한 남자다. 아, 그리고 이것도 비하인드인데 제가 또 와이프 어떤 소원 성취를 한번 해준 적이 있습니다. 와이프가 H.O.T 팬이라고 했잖아, 어렸을 때부터. 커서도 팬이었어. 그래서 막 H.O.T 막 재결합설 이거 뜰 때 최근에 H.O.T 콘서트 열리네 마네 막 그랬잖아. 나 목숨 걸고 진짜 그 표 구해줄 생각도 했었어. 진짜로. 근데 나중에 무산되고 막 그랬는데. 근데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내가 그 OGN 일을 하는데 게임돌림픽이란 걸 프로그램을 매년 한 적이 있었어. 게임돌림픽. 섭외가 왔는데 그때 MC로 토니안이 온다는 거예요. 토니안이. H.O.T 토니안이 와서 같이 이제 중계를 하게 됐대, 나랑. 그래서 와이프한테 그 얘기를 했지. 그 와이프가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거야. H.O.T 팬이니까. 그래서 그날 녹화하는 날 와이프를 불렀어요. 그때 토니안 씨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어. 사실 그런 말 안 하거든, 나? 진짜 얘기 안 해. 이거는 뭐 와이프는 모르겠지만 나 진짜 그런 부탁 안 해. 왜냐면 일하는데 그러면 좀 피곤할 거 아니야. 나 진짜 그런 말 안 하는데 진짜 와이프 때문에 내가 진짜 토니안 씨한테 <laughs> 친하지도 않아. 나 처음 본 건데 죄송한데 제 와이프가 고등학교 때부터 진짜 H.O.T 완전 팬이라고. 죄송한데 이따 와이프가 올 건데 쉬는 시간에 잠깐 사진 정도 같이 할 수 있냐고. 근데 토니안 씨가 너무 흔쾌히 어우 그럼요 그럼요 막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중계하고 쉬는 시간이 됐는데 무대 뒤에서 이렇게 토니안 씨 기다리고 대기실에 있는데 와이프한테 빨리 오라고. 무대 뒤로 부른 다음에 토니 형님 혹시 지금 잠깐 와이프 너무 팬인데 잠깐 막 이러더니 아 이러더니 나는 막 오 막 이럴 줄 알았거든? 근데 너무 무덤덤한 거야. 너무 무덤덤하고 아, 내 너무 팬이 아 악수하고 막 사진 찍어 사진. 그래서 사진 이렇게 찍고 그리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하고서 딱 하고 와이프 집 가고 했거든? 내가 그걸 물어봤어. 야, 너 왜 이렇게 얼어있어? 왜 이렇게 말도 없이 무뚝뚝해? 되게 좋아할 줄 알았는데 안 좋았어? 이랬더니 자기가 너무 좋아하던 우상을 직접 봐가지고 얼었어. 얼어가지고 그냥 머리가 하얘진 거야. 자기 머리가 하얘졌대. 너무 좋아서. 사진 찍어야지 말을 안 했으면 그냥 악수만 하고 집에 갈 뻔했대. 큰 거 했죠, 제가 진짜. 근데 토니안 씨가 여러분들 보시면은 연예인들의 특징인데 얼굴이 진짜 작더라. 비율이 좋더라, 비율이. 얼굴이 진짜 조그매, 남잔데. 깜짝 놀랐네, 씨. 이상입니다.